안녕하세요. 오늘은 마크 이펙트 명령어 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modpack이나 이런 게 아니라 그냥 명령어입니다. 이거는 아무, 설정을 아무거나 해줍니다. 시험 모드는 켜주시는 게 좋긴 한데요. 그럼 해보겠습니다. 여기서 이렇게 입력해 줍니다. S, 그래서 여기서 체, 체력이랑 hungry 배고픔인데 이거 아픈 거예요. 그리고 아픈 거랑 하여튼 많은데, 그래서 저는 체력 많아지는 걸로 하겠, 하겠습니다. 여기서, 여기서 이게 보이는데요. 이 글자가 보이는데 이 글자를 하면 이 무한대로 무한대 시간이라는 겁니다. D 해주고 이백오십오가 최대입니다. 이백오십오가 데미지라는 뜻입니다. 다음 해주면 체력 강화 를 무기한으로 주었습니다가 뜨면서 체력 강화가 무한으로 뜹니다. 이건 요즘에 무한이라는 게 생긴 건데, 이거는 지금 이 채, 이 이펙트 명령어를 사용하면요, 그럼, 그러면 체력이 많, 많아집니다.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체력이 많아집니다. 황금사, 황금사과나 이런 걸 먹으면 채워지긴 합니다. 하여튼 그래서 이렇게 명령을 사용해서 할 수 있습니다. 명령 사용해서 이렇게 체력을 많이 늘릴 수도 있고요. 엄청 많습니다. 다음에는 킬 명령어를 소개시켜 드릴게요. 이제 끝!